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결국 초일류 정상국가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요즘 외국 대사나 또 재외 동포 관계자들과 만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가 큰 성장을 이룰 영역이 국제사회, 국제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독일 대사 미하엘 라이펜슈툴 대사를 만났습니다. 제가 평소에 관심을 갖고 있던 독일 통일 문제, 통일 문제에 관해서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독일은 이미 통일을 이룬 나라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통일 비용으로 인해서 아직까지도 고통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 실태가 어쩐지 점검을 해 볼 생각이었습니다. 독일 대사는 통일을 이뤘지만 여전히 경제적인 측면 또는 동서독 간에 각각이 갖고 있는 전통적 가치에 대한 갈등 등으로 인해서 아직도 많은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여전히 힘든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이런 말씀을 잘 검토해서 정말 우리가 바라던 평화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아가겠습니다. 저는 요즘 통일 대박 열차를 띄우고 있는데 이런 과정에서 좀 많은 교훈을 얻도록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아가서 독일의 노동개혁에 관한 의견도 나눴습니다. 우리도 핵심 과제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프랑스는 힘들지만 어렵게 노동개혁을 이어가고 있는데 독일은 어떠냐? 뭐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제가 좀 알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노사 관계가 큰 어려움이 없느냐는 그런 질문이었는데 독일에는 노사 갈등은 뭐 크지 않다. 노동의 유연성도 큰 문제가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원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데 그 중에 하나는 법치가 확립된 나라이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국과 독일, 한독 간의 민간 교류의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를 했습니다. 최근 독일 고위직 인사들의 방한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독일 대사도 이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정부 간 교류도 필요하고 그걸 넘어서 민간 차원의 교류 협력이 더욱 활성화되면 좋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물론 독일 대사도 전적으로 공감했습니다. 많이 부족한 교류 협력이 더 활발해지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정말 우리가 정부 부문은 물론 민간 부문에서도 교류 협력해야 할 부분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제 우리 눈을 크게 돌릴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끼리 이렇게 아웅다웅 할 것이 아니라 넓은 세상을 향해서 힘차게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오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